그냥 축축히 그러니까 적실 수 있는 그런 비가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.
네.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
그러게요. 자, 다음으로 가죠.
네, 박영수 특별검사팀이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 작성을 기획 지시한 혐의 등으로 기소된 김기춘 전 대통령 비서실장에게 징역 칠 년을, 조윤선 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에게 징역 육 년을 각각 구형했습니다.
어, 구형량이 상당하네요.
네, 상당합니다. 이번 범행으로 국가 국민에게 끼친 해악이 너무 크다면서 이같이 구형했습니다.
네네. 예.
또 이 밖에 블랙리스트 작성 업무에 가담한 혐의로 기소된 김종덕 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, 또 신동철 청와대 정무비서관, 정관주 전 문체부 일 차관 등 세 명에 대해서도 각각 징역 오 년이 구형이 되었습니다.
이제 구형과 이제 그 선고는 다르기 때문에 이제 징역 칠 년이라고 하면 징역 칠 년에 처해 주세요라고 재판부에 요청을 한 것이기 때문에 재판부에서 이제 그러면 그 형량을 어떻게 할지는 선고 공판에서 이제 내려지니까 마지막까지 좀 봐야 되는 것이겠죠.
네, 선고는 다르죠. 그 법원에 요청을 한 것입니다. 네. 네.
알겠습니다. 자, 쇼미
정무비서관, 정관주 전 문체부 일 차관 등 세 명에 대해서도 각각 징역 오 년이 구형이 되었습니다.
이제 구형과 이제 그 선고는 다르기 때문에 그냥 축축히 그러니까 적실 수 있는 그런 비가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선고는 다르. 네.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
그러게요. 자, 다음으로 가죠.
네, 박영수 특별검사팀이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 작성을 기획 지시한 혐의 등으로 기소된 김기춘 전 대통령 비서실장에게 징역 칠 년을, 조윤 크다면서 이같이 구형했습니다.
예.
또 이 밖에 블랙리스트 작성 업무에 가담한 혐의로 기소된 김종덕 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, 또 신동철 청와대 정선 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에게 징역 육 년을 각각 구형했습니다.
어, 구형량이 상당하네요.
네, 상당합니다. 이번 범행으로 국가 국민에게 끼친 해악이 너무
네네.